이 스노우 버디를 갖고 이제 세 가지 향으로 지금부터 놀이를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제일 궁금한 워터멜론 향부터 이거를 짠!
흔들어 주셔야 될걸요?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어요.
봐봐요. 덜 흔들어서 그래요.
오, 깜짝이야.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요, 왜 손에 안 맞냐면요, 물이랑 안 만나서 그래요. 그럼 이거를 조금만 떼가지고 한번 물에 헹궈볼까요? 자, 이렇게 아까랑 다르게 녹습니다. 자, 이거는 안 젖은 여기다가 둘게요.
네.
또 손을 씻고 여기 다시 닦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딸기향을 해볼게요. 너무 무서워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딸기향은 딸기랑 같이 이렇게 너무 예쁜 빨간색 핑크네요. 연한 좀 핑크 같아요.
향은 어때요?
딸기향입니다.
딸기향이라서 어때요?
냄새가 좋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그래서 냄새가 좋아서 어때요?
냄새가 좋으니까 냄새가 좋죠. 냄새가 딸기가 먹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이렇게 조금 떼었습니다. 씻어볼게요. 물을 틀고 이렇게 녹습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게 다 녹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다시 좀 여기 안 젖은 데다가 두고 또 이걸 틀어서 손을 씻을게요. 후탁! 그리고 이거를 닦아야 돼요, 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노우버디 파우더 향을 한번 받아올게요. 우, 너무 무서워. 네, 이거는 그냥 노란색일 줄 알았는데 그냥 평범한 하얀색이네요. 근데 저 아까 엄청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왠지 아시나요? 바로 무슨 이상한 거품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씻어야겠죠. 똑같은데 일단 이렇게 조금 떼어서 한번 보세요. 네, 다 씻겨졌네요. 이런 물이 나옵니다. 근데 또 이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게요. 또 이렇게 닦고 이렇게 동글동글 했습니다. 자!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잠깐만. 자, 이걸로 모양 만드는 거는 2부에서 공개할게요. 그럼 안녕!